여러분 반갑습니다. 타임머신입니다. 자, 오늘 6월 28일 금요 라이브 경매 저녁 7시에는요, 타임머신의 애장품 또 하나 출품을 할 텐데 바로 추억의 스포츠 브랜드 키링 세트입니다. 자, 바로 요건데요. 예, 그 당시 그 80년대 중반에는요, 운동화를 하나 사게 되면 이렇게 열쇠고리 하나씩을 주었어요. 요 타입들은 바로 금속 재질이 아니라 투명 아크릴 케이스에 인쇄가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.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액자 타입으로, 스탠드 타입으로 제가 이렇게 세팅을 했고요. 예, 추억의 르까프들, 예, 이렇게 운동화 있고 맨 마지막에는 프로스펙스입니다. 좀 사이즈가 좀 대형이죠. 예, 이렇게 뒷면에도 이렇게 인쇄가 되어 있는 타입이고요. 자, 여러분들 뭐 애장품이란 것이 여러분들 꼭 비싸고 귀하고 뭐 그런 것도 애장품이 될 수 있겠지만, 이렇게 정말 추억을 회상할 수 있는 이런 물품들이 정말 애장품이 아닐까 싶습니다. 예, 좀 이따 뵙도록 할게요.